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진태산입니다. 며칠 전 해외 X 계정에서 폭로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영상 속에서 한 쌍의 노인이 얼어 죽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들의 집은 철거되었고 대폭설 속에서 그들은 초막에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노부인은 울면서 춥다. 우리는 80이 넘었는데 촌장이 집을 강제 철거해버렸다. 그들은 우리의 삶은 개의치 않는다. 우리 가족은 눈 속에서 살 수밖에 없고 밥을 지을 곳도 없다. 그들은 너무 잔인하고 독하다라고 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중공 당국은 계속해서 강제 철거를 자행해 대중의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1월 17일 베이징 퉁저우시 장자완전 마을 주민들이 철거에 저항하다 철거팀과 충돌했고 많은 마을 주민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촌민들은 지나간 10월에도 권리를 찾기 위해 행동에 나섰었지만 소식은 당국에 의해 봉쇄되었습니다. 영상에서 강제 철거 피해를 당한 사람들은 나는 머리를 맞았다. 그들은 백성들을 너무 괴롭힌다. 사람들을 말도 못하게 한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권리를 수호하고 있는 것인데 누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가라고 했습니다. 많은 마을 주민이 철거 동의서에 서명하지 않았지만 지방정부는 이를 강제로 추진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베이징 시민과 시는 베이징 농촌 지역에는 자가 건축 주택에 대한 부동산 소유 증명서가 거의 없다고 폭로했습니다. 증명서를 신청하려는 사람들은 지방정부에 의해 온갖 어려움을 겪었으며 집주인들은 증명서가 없으니 지방정부의 보상금도 제대로 받지도 못했습니다. 이 일로 사람들이 경찰에 신고했는데 경찰은 정부가 한 일이니 관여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국민들은 더 이상 말할 곳도 없고 비참하기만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